자, 안녕하세요. 하루에 5분만 영어를 투자해보면은 정말 50년간 영어가 두렵지 않고 어렵지 않게 만들어주는 그 강의, 하루 5분 영어 하오영의 김희준입니다. 자, 어제 배웠던 거 잠깐만 복습 좀 해볼까요? 복습. 어제 배웠던 거는 뭐였죠? 그렇죠. 콤마와 콤마가 나오는 경우인데 그 앞에 명사나 혹은 그 앞에 문장이 나왔는데 그것을 부연 설명을 해주는 콤마 콤마를 배웠었죠. 우리가 중요한 건 영어에서 이러한 콤마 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모두 다 기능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특히 콤마와 콤마가 같이 나오면은 우리가 긴장을 해야 되는데, 어제 배운 내용이 명사가 앞에 나오거나 혹은 앞 문장에 대해서 이 콤마와 콤마 사이가 부연 설명을 하게 되는 경우에 대해서 배웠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 배울 거는 이 콤마와 이 콤마 사이가 앞에 내용과는 전혀 생뚱맞는 걸, 그걸 배울 거예요. 선생님, 그거 어떻게 알아요? 한번 여러분들이 해석해보면 알아요. 진짜 전혀 생뚱맞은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딱 캐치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 삽입절이구나. 삽입절이구나. 아, 선생, 삽입절이라는 걸 들어봤는데 삽입절이 나면 뭐 어떡하란 얘기야. 그죠? 우리가 이러한 삽입절을 만나게 되면은, 자, 중요합니다. 삽입된 절 먼저 해석을 한다고 우리가 약속을 해야 돼요. 삽입된 절 먼저 해석을 하면은 굉장히 영어가 부드러워진다는 거. 자, 오케이. 그럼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갈게요. 1번. Many college students, for instance, go to the country and do volunteer work for farmers in their busy season. 자, 보시면요. 중요한 건 이 콤마와 이 콤마 사이에 뭔가가 들어갔단 말이야. 오케이? 자, 이 뭔가가 들어가는데요. 이 뭔가가 들어간 거가 앞에 있는 student나 혹은 many college student와 연관이 있어요. For instance가 뭔데? 예를 들어 연관이 없어요. 오케이? 이런 경우는 삽입절이라고 하는데, 자, 물론 for instance가 지금 굉장히 쉽게 쉬운 것이 삽입돼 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자마자 아, 이거 그냥 차례대로 해석을 해도 말이 되는구나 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 이게 좀 어렵게 나오면 굉장히 말 만들기가 힘들어진단 말이에요. 자, 삽입절은 어떻게 한다 그랬죠? 그렇죠. 먼저 해석하면 굉장히 편하다. 그죠? 그럼 먼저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주어는 뭐죠? Many college students. 그죠? 많은 대학교 학생들은 go, 갑니다. 어디로 갑니까? To the country. Go to the country가 시골로 갑니다. 그리고 do volunteer가 뭡니까? 아, 봉사활동을 합니다. For 누구를 위해서요? 농부들을 위해서 Volunteer 뭐죠? 봉사활동을 합니다. 그들이 바쁜 계절에 우리가 뭐 농활 같은 거 많이 가잖아요. 그걸 표현한 거죠. 중요한 거는 이 콤마와 이 콤마 사이를 먼저 해석하면 훨씬 더 편하다는 겁니다. 자, 다시 볼게요. 예를 들어서 많은 대학교 학생들은 그 시골로 내려가고요. 그리고 농부들을 위해서 그들이 바쁜 계절에 봉사활동을 합니다. 자, 먼저 하면 굉장히 편하죠. 아, 선생님이 먼저 안 해도 그냥 먼저 안 하고 직독직해 그냥 앞으로 처음부터 가도 하나도 안 이상해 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럼 바로 다음 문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여기도 콤마와 콤마가 들어갔고, it turns out, turn out to V는 뭐였죠? V라고 판명나다. 모르는 분들은 지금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V라고 판명나다라는 건데 turns out은 판명나다라는 얘기예요. 자, 근데 이것은 판명납니다가 law나 앞의 내용과 연관이 있어요. Not knowing 뭐죠? 알지 못하는 것. Traffic, 교통안전 법규를 알지 못하는 것인데 이것은 판명됩니다. 판명납니다. 관계가 없죠. 자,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한다고요? 먼저 해석하면 되는데 삽입절은 먼저 해석하면서 그 접속사의 의미를 조금만 말을 만들어주는 연습만 조금만 하면은 굉장히 부드러워집니다. 자, 보세요. 먼저 해석해 볼게요. 이것이 판명나기를, 이것이 분명히 말하기를, 판명나게 말하기를 그 교통법규를 알지 못하는 것은 이 주어죠. 동사는 뭐죠? Is actually good 입니다. 하나의 좋은 것입니다. 뭘 위해서? 이 보행자들을 위해서 굉장히 좋은 것입니다가 되는 거죠. 중요한 거는 이 turns out이 이 콤마와 이 콤마 사이에 들어갔고 이 앞에 명사나 이 앞에 문장을 부연 설명하는 콤마 콤마가 아니다. 즉 뭐다 그러면 아, 삽입절이네. 삽입절은 뭐지? 아, 먼저 해석한다. 자, 이것을 먼저 해석 안 해볼게요. 그 교통법규를 알지 못하는 것은 이것은 판명난다. 이다. 헷갈리죠? 따라서 이게 우리가 컴마 컴마가 나오면은 그 세 가지 중에서 어떤 것인지를 판단을 하고 이게 두 번째, 즉 삽입절의 콤마 콤마라는 걸 아셨으면은 먼저 해석하면 굉장히 부드럽게 할 수 있다. 오케이, 그럼 마지막 문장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길죠? 조금 긴데 여기서도 볼게요. There is, there are는 뭐죠? 뭐뭇이 있다죠. 그죠? As you know. 자, as you know가 are, there are랑 연관이 있어요.
As you know, 네가 알다시피라는 게 연관이 있어요? 없죠? 그럼 어떻게 한다? 먼저 해석한다. 왜? 삽입절이기 때문에. 그럼 볼게요. 네가 알다시피 there are 있습니다. 몇 개의 대학교가 있습니다. 근데 which는 접속사고 several companies는 뭐죠? 아, 대학교가 아니죠. 회사죠. Several companies는 명사기 때문에 당연히 접속사가 꾸며주게 되는 거죠. 어떠한 회사가 있냐면은 are expanding their staff. 그들의 직원들을 널리 더 뽑는, 그들의 직원들을 더 넓히는, 더 많이 뽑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네가 알다시피 더 많은 사람들을 뽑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이때 그리고 나는 확신합니다. 너가 찾을 거라고. 그들 중 한 명을 찾을 거라고. 근데 어디에서 너의 특별한 경험과 훈련이 효율적으로 사용되어질 수 있는 한 사람을 그 중에서 한 명 네가 찾을 거라고 나는 확실합니다가 되는 거지. 확신합니다 되는 거죠. 오케이? 어떤 사람들이 이제 직원들을 많이 뽑고 있는데 나는 확신해. 네가 찾을 거라고. 그들 중에 한 명을 네가 찾을 거라고. 어떤 한 명이야? 너의 특별한 경험과 훈련이 효율적으로 사용되어질 수 있는 그들 중에 한 명을 네가 찾을 거라고 나는 확신한다는 얘기죠. 자, 중요한 거는 뭐죠? 이 컴마와 이 컴마, 즉 이 컴마 컴마를 먼저 해석하면은 굉장히 편하다. 자, 오늘 주제 다시 컴마 컴마는 총 세 가지가 있는데 부연 설명은 앞에 명사나 앞에 내용을 부연 설명을 해주는 컴마고, 그게 아니면은 이 삽입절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삽입절은 앞에 명사나 앞에 문장이나 어떠한 연관이 없고 그냥 생뚱맞은 게 들어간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먼저 해석하면 굉장히 편해진다가 오늘 강의 주제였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바로 지금 나오는 이제 문제 3개가 나가는데요. 여러분들은 한번 혼자 해석해 보시고 안 되면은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 제가 바로 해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오영의 김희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